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오늘은 취나물 무침을 맛있게 하겠습니다. 지금 취나물이 두 종류가 있는데요. 이거는 산에서 캐온 취나물이고 이거는 집에 캔 취나물입니다. 집에치가 더 훨씬 부드럽고 산에서 캔 거는 조금 더 약간 뻣뻣합니다. 그래서 따로 씻어서 먼저 넣고 집에서 캔 취나물을 나중에 넣으려고 합니다. 뻣뻣한 부분은 떼줍니다. 향이 산해치가 훨씬 강합니다. 산에서 뜯어온 거 먼저 넣어줬습니다. 일 분 삼십 초 데쳤습니다. 너무 삶아버리면 이렇게, 이렇게 만졌을 때 이파리가 좀 미끄덩 미끄덩합니다. 지금 이 상태는 딱 좋습니다. 조선간장 두 수저, 참기름 한 수저 넣습니다. 털면서 조물조물 묻혀줍니다. 볶은 천일염 아주 조금만 넣어주겠습니다. 약간 싱거워지기 때문에 약간 간간하게 간을 맞춰줍니다. 향긋하고 맛있는 취나물 무침을 맛있게 완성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